안녕하세요. 전혜림 행정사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교통 편리한 남구로역 4번 출구에서 3번 출구 사이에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 사람으로 귀화를 하기 위해서 거쳐야 할 귀화용 종합평가 시험에 대해서 자세하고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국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평가하는 시험으로 총 구성은 필기시험 50문항, 구술시험 총 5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험 시간은 필기시험은 60분, 구술시험은 총 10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전평가 시험에서 85점 이상 득점을 하신 분은 결과일로부터 2년 이내에 영주 신청자 대상 종합평가 시험을 신청을 할 수가 있으며, 여기서 합격을 하면은 기본과정 50시간과 심화과정 20시간을 이수하고 귀화용 종합평가 시험에 합격하면 모든 시험은 면제가 되는 것입니다. 아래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주 신청을 하기 위해 사전평가 85점 이상 득점하여 교육 없이 바로 영주용 종합평가 시험에 합격하였으나 다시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 위해 귀화 신청을 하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귀화 신청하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영주용 종합평가 시험에 합격하였다고 하더라도 5단계 기본과정 50시간과 심화과정 20시간을 차례로 수료해야 됩니다. 수료하고 귀화용 종합평가 시험에 합격하면 귀화 신청 시 종합평가와 면접심사 이런 게 모두 면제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먼저 귀화허가 신청을 한 다음에 1년 이내에 귀화용 종합평가에 합격한 후 귀화 면접심사에 합격을 해야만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귀화허가 신청자 대상 귀화용 종합평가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